치매 탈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아홉 문제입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석회수, 분양가, 입춘대길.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화재, 생산지, 자연현상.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잇살, 따옴표, 산전수전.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낙오자, 정수기, 송이버섯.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난독증, 근원지, 블라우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선로, 하수인, 감언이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발냄새, 승무원, 수수팥떡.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내선, 하얼빈, 물수제비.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환등기, 존댓말, 통나무집. 두뇌개발 퀴즈 게임은 단어찾기, 숫자 찾기, 다른 그림 찾기가 모두 포함된 앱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각각 여러 단계로 구성되어 장시간의 게임이 가능하며 매일매일 오늘의 문제가 출제되어 여러분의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두뇌개발 퀴즈 게임을 다운받아 보세요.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밖에 못 맞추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